최경환 경제부총리가 오늘 자원외교 국정조사에서 야당 의원의 질문에 대해서 어이가 없다는 말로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국회에 대한 행정부의 도발이라고 봐도 무리가 없는 장면이었습니다. 자원외교 국정조사에 임하는 정부와 여당의 전략은 세 가지 정도로 요약됩니다. 우선 시간 끌기고요. 다른 정부 때도 마찬가지였다라고 주장하는 물타기, 그리고 세 번째는 야당의 질문 묵살하기입니다. 김종훈 피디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오늘 오후 국회 자원외교 국정조사, 최경환 경제부총리가 김제남 정의당 의원의 질문을 받고 어이가 없다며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네, 어이가 없어서 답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네.
야당 의원들은 국회와 국민을 무시한 처사라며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여당 의원들은 오히려 최경환 부총리의 답변 기회도 안 줬다며 정회를 요구한 뒤 일방적으로 국정조사 자리를 박차고 나갔습니다.
위원장, 정의합시다. 정의.
아니, 아니 지금 아니 아니
아, 정의하자. 정의. 증인 뭐하러 불러요? 호들 다, 다 나가게 하고 우리끼리 주장하면 되지. 뭐 하냐고. 정의하시라고, 정의. 정의하세요, 빨리.
이거는요.
정의하세요.
이거는 여당의 여당의 횡포입니다.
정의해요, 정의. 정의했다고 해요.
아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아니, 정의했다고 해요. 정의했다고.
야당 의원들은 이명박 정부 시절인 이천구 년 지식경제부 장관이었던 최 부총리가 한국석유공사 측에 캐나다 하베스트사를 인수하도록 사실상 명령을 내렸다며 책임을 추궁했습니다. 그러나 최 부총리는 하베스트 인수에 대해 구체적으로 보고받거나 지시한 적이 없다고 전면 부인했습니다.
하베스트 그 상류부 본체를 인수하는 걸 결재를 하고 이사회에서 다 확정이 된 겁니다. 추진해왔던 것이죠. 그런데
특히 이천구 년 시월 강영원 당시 석유공사 사장과의 만남에 대해 오 분 정도에 불과했다며 자신은 하베스트사 인수 과정에 개입하지 않았다고 강조했습니다.
잘 검토해서
그래서요 만나셨어요. 근데 몇 분 만나셨다고요?
정확한 기억은 없습니다만은 한 오 분 내외 만난 걸로 기억합니다. 제가 강영원 사장이 왔어요.
네.
하베스트 이사회에서 그 본래는 하베스트 상류만 그 팔기로 했다가 하류까지 같이 팔지 않으면은, 하지 않으면은 안 팔려고 그런다.
네. 네. 그래서 뭐라고 하셨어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캐나다 하베스트사 인수는 이천구 년 구월 최경환 장관 취임 후 처음 이뤄진 인수합병으로 사조 오천억 원이 투입된 석유공사 창사 이래 최대 규모의 사업이었으나 부실자산인 정유 부분을 매각하면서 현재 최대 일조 칠천억 원에 육박하는 손실이 추정되고 있습니다. 오늘 여당 의원들은 자원외교는 노무현 정부 때부터 진행됐다는 점을 강조했고 최경환 부총리도 자원외교는 정권에 상관없이 추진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명박 전 대통령의 사위인 조현범 한국타이어 사장이 이천칠 년 해외자원개발 사업과 관련한 기업 내부의 정보를 이용해 부당이익을 봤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사위 조현범 한국타이어 사장이 해외 자원개발 사업과 관련한 내부 정보를 활용해 주가를 조작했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이천칠 년부터 해외, 해외 자원개발 사업을 시작하는 회사들의 투자 공시를 앞둔 시점에서 매입하여 작게는 삼백삼십팔 퍼센트에서 천칠백 퍼센트까지 주가가 급등해 시세 차익을 노린 것이 아니냐는.
국민티비 뉴스 김종훈입니다.